어이, 수비 좋다.
천천히 천천히.
급할 거 없어. 대상이 형 좀 맞아.
쌌어 쌌어. 쏜 거 아니야?
아니야, 레이업이잖아. 들어가 있어.
Good shot!
다 먹으면 아, 블랙 안 줘요, 제 거예요. 아, 수비 너무 힘들다.
저 심장 터질 것 같아.
뭐, 나 진짜 잘했어.
나이스 스위치 좋아.
2점.
나이스 수비 나이스 수비. 아, 그치 나이스.
좋다.
반대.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세다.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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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너 힘 쳤으니까 안에서 비벼. 됐어.
어이.
아, 오늘 승우 형 슛이.
오이.
형 쉬는 사람 공 좀 넣어주고 가리백 좀 치워주자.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어? 졸라 힘든데?
거의.
오. 슈터가 좋네.
천천히 한번.
카운트.
And! Nice 비! Nice!
아, 슛.
온다 온다.
동훈아 여기.
그치 오른쪽.
슛. 들어왔다.
미치겠는데?
많이 벌어졌네.
수비가 안 되는 거야. 전화 괜찮니?
괜찮아요?
모르겠습니다.
<laughs>
뭔가
근데 또 이런 경우에서도 또 파헤쳐
아니 공격이 문제가 아니라 수비할 때 한쪽이 아래가 계속 오니까 뭐가 안 돼요. 제가 한 명을 잡고 박스를 해도 안쪽에서 계속 들어오니까. 모르겠습니다.
오.
아니 그냥 자기가 열심히 하고 그래서 그건 뭐 건전한 피드백이다, 금피다 생각하고 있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아이. 야,
세영이 형 없는 것도 컸고.
너
더 강요 안 할 거면
민혁 씨도 가고 해야 돼.
아, 저 이거 고등학교 때부터 이랬어요. 괜찮아요. 원래 좀 네, 저 모발이 엄청 얇아가지고.
나도 얇았는데 나도 빠질 때 중반서부터 빠지기 시작했거든.
네.
어유. 그건 상관이 먹으면 확실히 오래가 좀.
와, 빠지는 거?
내가 마흔 중반이잖아. 어쨌든 먹는 게 나아. 뭐 하고 있어? 어쨌든 30대 중반에 안 먹는 남자, 그러니까 내 머리가 그 사람 중에서 안 먹는 남자는 없어. 알지? 그건 알고 있어. 먹으면 이거 유지돼.
잘
이거 유지돼. 그리고 어? 괜찮아.
괜찮아요.
진짜 한 100명 중에 한 3명?
봅시다.
체력적으로 갑자기 딱 먹으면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확 뭔가 다운되거든. 그것만 견뎌내면 돼, 한 번. 그거는 해야 돼.
아니 혁신이요.
뭐야? 갑자기? 핑크가 없다.
근데 제가 던져 테크니컬인데. 사이드 형, 사이드.
로컬 룰인가? 테크니컬 두 개면 다 퇴장인 거? 원래 그런가? 로컬 룰이야?
네, 원래.
원래 아.
네. 이거 NBS 다 퇴장이에요.
아.
테크니컬 두 개.
아니야, 우리랑 할 때 받은 거야.
어이!
와.
아, 우리랑 할 때 받은 거 아니야?
오늘 괜찮은데 슛이.
아, 그래?
아니잖아, 맞잖아.
어, 맞네.
잠깐만, 잠깐만. 테크니컬이 그 금채가 그 뭐야 그 신발일 때 한 거잖아.
야, 신발 벗었어. 신발 벗었어. 신발 벗었어. 끝났어. 신발 벗었어. 해. 뭐야?
아, 근데 원래는 퇴장이 아니긴 해요. 그렇게 생각해보니까.
다른 경기에서 받았다는 거야.
예.
오케이.
몰랐어.
몰랐어. 나 문의만 한 거야, 문의만.
어, 문의만 했잖아.
아, 형.
아, 오늘 슛이 꼴조리.
석진이 형, 형 신년 때문에
한 번 더 해라. Good shot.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아이고, 꼴조리.
뭐가 안 맞아.
쉽지 않네.
동태가 안 맞았나 봐.